시원칼칼한 어묵탕 시작합니다. 청양고추, 홍고추는 칼칼함이 우러나도록 포크로 이렇게 구멍을 좀 내줍니다. 대파는 크게 이렇게 잘라줍니다. 무 한 도막하고 양파 한 개 썰어서 준비해 줍니다. 어묵도 잘라서 손질해 주세요. 어묵은 사백 그램입니다. 진간장 한 스푼만 넣어줄게요. 물량은 취향껏 해주세요. 부족한 간은 소금으로 할 겁니다. 농축육수 두 알, 무를 넣어줍니다. 무가 들어가면 굉장히 시원합니다. 고추는 칼칼한 맛을 내기도 합니다. 대파 한 뿌리 요거도 썰어서 넣어줍니다. 육수가 푹 끓기 시작하면 부족한 간 소금으로 해줍니다. 여기에 어묵을 다 넣고 한 소끔만 끓여주세요. 쫀득하면서도 시원칼칼한 어묵탕 완성입니다.